안다님 영상 보면 재밌을 겁니다. 우당탕탕탕탕 했어요. 오늘 포인트 지금 들어왔고요. 어, 오늘 제 자리는 저쪽 자리입니다. 저쪽 여기가 지금 최좌측골 최상류인데 지금 조사님이 한 분 계세요. 그 옆에 원래는 저 조사님 앉은 자리 지금 하려고 했는데, 예, 먼저 오신 조사님한테 양해 구하고, 어, 밤에 좀 촬영 좀 한다, 좀 시끄럽다는 고 했는데 흔쾌히 촬영 허락해 주셔서 저는 요 가운데 여기서 자리 잡을 거고요. 예, 오늘 우측은 저 혼자가 아니라 또 안다님이랑 또 출조를 했습니다. 저 옆에 지금 안다님 지금 촬영 라이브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또 오늘도 안다님이랑 해서 좋은 계곡지에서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덥네요. 이제 진짜 여름이라 빨리빨리 나르고 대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팅은 일단 열 대 대편성을 했고요. 이 수심층이 다양합니다. 이쪽은 가위로 붙여가지고 수심이 육십 나오고요. 그 다음은 일 미터 이십, 삼 번 때부터는 삼 미터, 삼 미터, 제일 가운데 두 개는 사 미터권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삼 미터, 삼 미터, 이쪽은 일 미터에서 일 점 이 미터, 십 번, 구 번은 일 점 이 미터, 일 점 오 미터. 그러니까 수심층이 다양하게 혹시 몰라서 다양하게 좀 편성을 해놨고요. 아, 이게 뭐, 뭐 물색, 물색은 기가 막힙니다. 일단은 여기 안다님이랑 해서 저녁 먹고 들어와서 한번 다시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
와, 뭐야, 뭐, 와, 와. 야, 씨, 뭐야, 이거. 야, 이거 뭐야. 야, 야, 이게 뭐야. 야, 말도 안 되는 게 걸렸습니다, 지금. 야, 야, 씨. 야, 이거 말도 안 되는 게. 와, 말도 안 되는 게 걸렸어요, 지금. 야, 대박, 대박. 와, 말도 안 되는 녀석 하나 걸렸습니다. 수염 달렸어요. <laughs> 야, 뭐냐 이거.
지금 시간은 오전 다섯 시고요. 어제 초저녁에 어, 입질을 두 번 받았어요. 입질을 두 번 받아서 어, 찌가 동동동동 서 있는 이 이 번대 일 번, 이 번 이 찌가 쭉 올라와서 한참 올라와 있었거든요. 제가 잠깐 <laughs> 딴짓을 좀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딴짓을 하면 입질이 들어옵니다. 찌가 둥둥 서 있길래 저는 무조건 붕어인 줄 알고 랜딩을 했는데, 와, 이 앞까지 왔거든요. 이 앞까지 와서 앞까지 왔을 때까지만 해도 사자인 줄 알았어요. 딱 그래서 뜰채 뜨고, 야, 사자 드디어 했구나 하고 딱 랜턴을 켰더니 수염이 달렸습니다. 야, 참 참 약간 허무하긴 한데, 아니 잉어였으면 제가 좀 한참 뒤에 랜딩을 했거든요. 좀 늦게 랜딩을 했는데 그 정도였으면 막 치고 나가든가 뭔가 액션을 취했었는데 액션을 취하지 않고 붕어처럼 가만히 찌를 동동동동 세워놓고 가만히 있더라고요. 아, 나 참 입질이 참 희한했고요. <laughs> 그리고 뭐 이 또 맨 십 번 때도 입질을 받았는데 저거는 그냥 헛방 났습니다. 헛방 났고, 지금 보시면 와, 지금 저거 보이시나요? 네, 지금 저게 해가 아니라 달입니다. 와, 달이 어저께 뭐 거의 보름달, 아주 큰 보름달이 지금 떠 있어 가지고 제가 뜬 이후로 입질을 못 받았어요. 뭐 지금 달이 떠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보름달이 뜨고 난 이후부터 지금까지는 아무런 찌의 미동도 없습니다. 지금. 어쨌든 어, 일단 붕어는 아니지만 뭐 뭐라도 지금 잉어, 그러니까 발견이죠. 이제 뭐 좀 작은 붕어 잉어인데 잉어라도 일단 한수를 했고요. 어쨌든 뭐라도 입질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오전장 한번 보겠습니다.
어, 하룻밤 낚시 했는데요. 안다님 큰 거 하나 잡았는데, 어, 그거는 영상에서 확인하십시오. 걸긴 했습니다. 큰 거. <laughs> 큰 거 걸긴 했는데, 음, 안다님 영상 보면 재밌을 겁니다. 우당탕탕탕탕 했어요. 안다님, 다음에 꼭 큰 거 거세요. <laughs> 리벤지. 아, 또, 또 와가지고 잠만 잘라고? <laughs> 일단 저도 가서 철수하겠습니다. 오늘은, 아, 해가 지금 이제 떠오르고 있는데요. 해 뜨면 너무 더울 것 같아서 그 전에 도망가겠습니다.
지금 시간은 오전 여섯 시가 좀 넘어가고 있고요. 어, 이제 지금 해가 지금 넘어오려고 하고 있어요. 해가 뜨면 날씨가 <laughs> 너무 덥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뭐 아쉽지만 마감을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꽝 아닙니다. 비록 수염이 달렸지만 그래도 좀 한수했습니다. 어쨌든 잡은 거 보여드리고 저는 철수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어, 나중에 한번 여기는 한번 재도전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뭐 안다님도 큰 거 하나 걸었는데 뭐, 아, 정말 아쉽게 좀 됐는데 영상에서 보시면 한번 재밌을 겁니다. 어쨌든 오늘은 뭐 안다님이랑 간만에 또 출조해서 재밌게 낚시하고 철수합니다. 비록 한 마리지만 잡은 거 보여드리고 철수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이 녀석이 초저녁에 나와줘서 손맛은 봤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야, 야, 알았어. 보내줄게. 오오오오. 으뜨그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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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기가 알아서 들어가네요. <laughs> 야, 어떻게 자동방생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알아서. 아, 근데 어떻게 저놈이 어떻게 붕어처럼 입질을 할까요? 아, 싹 가네요.